꺼내기만 해도 그 김치랑 치즈 냄새가 엄청 뜨거워. 안녕하세요. 디따 BUY&EAT의 김아름 기자입니다. 오늘 제가 리뷰할 제품은 CJ 제일제당의 신제품 노릇노릇 구워낸 주먹밥입니다. 요거는 김치치즈 볶음밥 맛이네요. 전자레인지나 프라이팬에 데워서 먹을 수 있는 냉동밥들이 유행을 하고 있는데 요런 것들 비비고에서는 아예 주먹밥을 출시를 했어요. 그런데 이게 또 삼각김밥이랑 뭔 큰 차이가 있을까 싶기도 하고, 그래서 제가 한번 구매해봤습니다. 어떤 맛일지 오늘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냉동 주먹밥이 낱개 포장이 돼 있고요. 다 됐네요. 한번 꺼내보겠습니다. 오, 뜨거워. 지금 바로 전자레인지에서 돌려온 주먹밥인데요. 네, 보시면은 사이즈는 크지 않고 딱 삼각김밥 하나 정도? 제일제당이 자랑하고 있는 쭉 늘어나는 고소한 모짜렐라 치즈가 얼마나 많이 들어있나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잘라보면 네, 잘 안 보이고요. 모짜렐라 치즈가 한 번 더 자르면 네, 이렇게 보이네요. 그렇게 조리법에 있는 것처럼 많이 <laughs> 들어있는 것 같진 않고요. 치즈가 들어있을 만큼은 들어있는 것 같아요. 일반적인 삼각김밥에 속 들어있는 만큼. 그럼 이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원래 손으로 들고 한 번에 먹어야 되는데 뜨거워서. 치즈는 잘 늘어나네요. 나쁘진 않아요. 아무래도 비비고가 오랫동안 이런 밥류를 많이 만들어 왔기 때문에 간이 잘 맞고 밥알도 씹히는 맛이 괜찮고요. 맛있어요. 맛있는데 먹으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. 일단 삼각김밥이랑은 다르게 겉에 김이 없어서 너무 뜨거워.
뜨거워.
<laughs> 절대 손으로 잡고 먹을 수가 없는 제품이고요. 주먹밥이라지만 어쨌든 데웠다가 다시 식힌 다음에 들고 먹든지, 이 경우에는 또 김치볶음밥이라 손에 묻는 게 많아서 결국은 저처럼 젓가락을 사용하든지 해야 될 것 같고, 하나로 식사가 되느냐 하면 그건 아니다. 딱 삼각김밥 하나 먹은 정도의 포만감, 요걸로 배를 채우겠다고 하면 한 두세 개 먹어주는 게 맞는 것 같고요. 장점이라면 일반적인 냉동볶음밥들이 이제 봉지로 돼 있어서 휴대하기가 불편하거나 아니면 회사나 이런 곳에서 간단하게 먹기는 조금 어려운 면이 있었는데, 이건 이미 뭉쳐져 있기 때문에 회사에서도 점심시간에 밖에 나가서 먹기 싫다면 간단하게 전자레인지로 데워서 먹을 수 있다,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고, 맛이 나쁘지 않고 가격이 별로 매력적이지 않다고 생각하는 게, 5개들이 한 봉지에 지금 대형마트 기준으로 6,990원이거든요. 그럼 7,000원? 그러면은 하나에 1,200원 꼴인데, 이러면은 삼각김밥보다 가격대가 훨씬 있는 거예요. 사실은 가성비가 좀 부족한 것 같고, 왜냐면은 장점이 편의성이라고 했는데 편의성이 아무리 좋아도 삼각김밥만큼 편의성이 좋은 건 아니거든요. 들고 먹기도 불편하고 가격도 마찬가지고 편의점에서 바로바로 먹고 싶은 맛을 사서 먹을 수도 있으니까. 그래서 사실은 약간 타겟층이 애매하다. 뭘 노리고 이 가격대에 이 정도 구성으로 출시를 했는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. 맛이 없다는 건 아니고 맛은 분명히 괜찮은데 이 가격에 더 많은 선택지가 있을 것 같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. 별점을 매기자면 2개, 2개 반 밖에 줄 수 없을 것 같아요. 일단 샀으니까 저는 맛있게 다 먹을 건데 또 사 먹을 거냐 하면은 별로 선택하지 않겠죠. 어떤 분들이 굳이 이 제품을 선택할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. 네, 오늘 리뷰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 시간에는 더 맛있는, 더 좋은 제품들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